day 24 acute 극심한 급성해 예민한 일리한 acute 극심한 급성해 예민한 일리한 acute 극심한 급성해 예민한 일리한 allocate 할당하다 allocate 할당하다 allocate 할당하다 consent 동의 동의하다 consent 동의 동의하다 consent 동의 동의하다 debate 토론 논의하다 debate 토론 논의하다 debate 토론 논의하다 in gross 몰투하게 만들다 in gross 몰투하게 만들다 in gross 몰투하게 만들다 engulf 완전히 에워싸다 사로잡다 engulf 완전히 에워싸다 사로잡다 engulf 완전히 에워싸다 사로잡다 expedition 탐험 원정 expedition 탐험 원정 expedition 탐험 원정 fatigue 피로 fatigue 피로 fatigue 피로 irrelevant 무관한 상관없는 irrelevant 무관한 상관없는 irrelevant 무관한, 상관없는. obligatory, 의무적인. obligatory, 의무적인. obligatory, 의무적인. Obligatory. 의무적인 offense, 위법행위, 범죄. offense, 위법행위, 범죄. o f f e n s e 위법 행위 범죄 persistent 끈질긴 지루한 끊임없이 지속되는 persistent 끈질긴 지루한 끊임없이 지속되는 persistent 끈질긴 지루한 끊임없이 지속되는 protrude 튀어나오다 돌출되다. protrude. 튀어나오다 돌출되다. protrude. 튀어나오다 돌출되다. proximity. 가까움 근접. proximity. 가까움 근접. proximity. 가까움 근접. 합리적인 이성적인. 합리적인 이성적인. 합리적인 이성적인. 거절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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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엄격한, 융통성 없는. r 엄격한, 융통성 없는. r 엄격한, 융통성 없는. Severe. 극심한, 심각한, 가혹한. Severe. 극심한, 심각한, 가혹한. Severe. 극심한, 심각한, 가혹한. swallow 삼키다. swallow 삼키다. swallow 삼키다. think over 신중히 생각하다, 심사숙고하다. think over 신중히 생각하다, 심사숙고하다. think over. 신중히 생각하다, 심사숙고하다.